이 이야기는 어머님 정순, 아들 현우, 며느리 서희 이렇게 세 명의 이야기를 그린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어머님 정순은 아들 현우가 출근 준비하며 웃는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본다. 어머니, 오늘 점심 맛있는 거 드시고요. 저녁엔 좀 일찍 올게요. 그래 그래, 일하느라 피곤할 텐데 건강 챙기고. 며느리 서희가 곁에서 다정한 목소리로 남편에게 커피를 건넨다. 여보, 운전 조심하고 어머니랑 저 오늘 장도 보고 집안일 좀 할게요. 역시 우리 서희 최고. 엄마, 서희가 많이 도와드릴 거예요. 현우는 환하게 웃으며 집을 나선다. 그러나 문이 닫히자마자 서희의 표정은 완전히 굳어버린다. 정수는 어색하게 미소를 유지한 채 며느리를 바라본다. 어머니, 설거지는 왜 그대로예요? 아, 방금 하려던 참인데. 서희는 콧방귀를 뀌며 하려던 참. 어머니, 제가 몇 번 말했죠? 아침은 제가 치우니까 손대지 말라고요. 정수는 당황해하며 그래, 그럼 서희야, 네가. 그러자 서희가 휴, 제가 다 해야 편하다니까요. 어머니는 그냥 제가 하라는 것만 해주세요. 정수는 속에서 무언가 끓어오르지만 말없이 설거지대를 바라본다. 서희는 팔짱을 끼며 정순을 위아래로 훑는다. 그리고 오늘 장 보러 갈 건데 어머니 카드로 먼저 결제해 주세요. 현우에게는 제가 샀다고 할게요. 정수는 말문이 막힌다. 그래, 알겠다. 서희는 시크하게 뒤돌아가며 혼잣말로 중얼거린다. 하, 진짜 답답해. 정순의 표정에는 미세한 슬픔과 지친 감정이 서린다. 정수는 방금 들은 며느리의 말투가 마음에 걸려 잠시 소파에 앉아 생각에 잠긴다. 서희는 부엌에서 뭔가 바삐 휴대폰을 확인하며 톡을 보내고 있다. 아, 큰일 났네. 마감 오늘인데 이걸 어떻게 막아. 서희가 갑자기 밝은 얼굴로 정순에게 다가온다. 어머니, 잠깐 시간 좀 괜찮으세요? 왜 그러니? 무슨 일 있어? 서희는 약간 부담스러운 듯 손을 비비며 조심스럽게 말을 던진다. 어머니, 혹시 통장 좀 빌릴 수 있을까요? 통장? 그게 갑자기 무슨 말이니? 서희는 잠시 말을 고르더니 단숨에 준비해둔 듯 설명을 시작한다. 제가요, 이번에 세금 정리를 하면서 회사에서 지원받는 비용이 있는데 제 명의로 받으면 절차가 복잡해서요. 어머니 통장으로 잠깐만 받았다가 바로 다시 돌려드릴게요. 3일, 4일이면 끝나요. 정수는 말없이 며느리를 바라본다. 뭔가 찝찝하지만 며느리 표정은 너무 자연스럽다. 서희야, 그걸 왜 내 통장으로 해야 하는 거니? 어머니, 이게 도와달라고 하는 건데 왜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세요? 아니면 제가 부탁하면 안 되는 자리인가요? 정수는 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는다.
며느리가 의도적으로 죄책감을 주려는 듯 보였다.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잘 몰라서 그래. 뭘 어떻게 하면 되니? 서희는 금방 표정을 풀고 다정하게 웃는다. 어머니 역시 너무 착하시다니까 통장 번호랑 신분증만 주시면 돼요. 제가 알아서 처리할게요. 정수는 소파 위 작은 지갑을 열며 고개를 끄덕인다. 그래, 알겠다. 아들한테는 말 안 해도 되겠지? 아, 당연하죠. 현우는 괜히 걱정만 하니까요. 제가 알아서 다 할 테니 믿으세요. 정수는 마음 한켠이 어딘가 불편하지만 며느리가 곤란해야 한다는 생각에 결국 통장을 건넨다. 잘 처리해라, 소희야. 네, 걱정 마세요. 금방 끝나요. 서희는 통장을 손에 쥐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는다. 문이 닫히는 순간 그녀의 표정은 차갑게 굳는다. 이걸로 당장 막아야지. 안 그러면 내가 끝이야. 정수는 혼자 남아 며느리가 들어간 방을 보며 불안함이 점점 커져가는 표정을 짓는다. 내가 잘한 걸까? 며칠 지났을까? 싱크대에서 물이 떨어지는 소리만 가득하다. 정수는 며칠 전부터 며느리가 자신에게 쌓아온 말투와 요구들을 떠올리며 마음 한켠이 계속 불편하다. 그때 초인종이 울린다. 정수는 손을 닦고 문 앞으로 걸어간다. 네, 누구세요? 문 앞에는 경찰 두 명이 서 있다. 정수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얼굴이 굳는다. 안녕하세요. 혹시 정수님 댁이 맞습니까? 예, 그런데요. 무슨 일이신가요? 경찰은 잠시 신분증을 꺼내 보여준다. 최근 몇 주간 진행된 불법 투자금 세탁 사건과 관련해서요. 정수님 명의 계좌가 반복적으로 사용돼 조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방문했습니다. 정순의 손이 순간 떨린다. 제 계좌요? 저는 그런 거 모릅니다. 그런데 돈 넣은 적도 없고. 경찰은 준비해온 서류를 조심스레 펼친다. 계좌 거래 내역, 입금 출금 기록들이 빼곡히 찍혀 있다. 여기 보시면 최근 반복적으로 큰 금액이 입출금되었고 해외 계좌와 연결되어 의심 거래로 분류되었습니다. 정수는 서류를 손으로 가볍게 막으며 말도 나오지 않는다는 듯 고개를 젓는다. 아, 아니에요. 전 그런 거 몰라요. 며칠 전에 며느리가 통장 좀 빌리겠다고 해서. 경찰 둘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는다. 이미 예상했던 반응이라는 듯. 며느님이 사용하신 게 맞습니까? 그럴 거예요. 저는 건드리지 않았어요. 경찰이 메모를 하며 고개를 끄덕인다. 정수님께서 직접 거래를 하신 정황은 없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라 정수님은 피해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해자요? 경찰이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다만 계좌 명의자가 본인이기 때문에 정식 조사 전에 몇 가지 사실 확인이 필요합니다. 내일 경찰서로 방문 가능하신가요? 정수는 어안이 벙벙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인다. 예, 네, 가야죠. 가야죠. 경찰이 서류를 정리하며 마무리한다. 혹시 며느님과 통장 사용 관련 내용이 오간 메시지나 증거가 있으면 가져와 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정수는 점점 얼굴빛이 사라진다. 경찰들이 인사를 남기고 돌아서자 정수는 문을 붙잡고 천천히 바닥으로 주저앉는다. 이게 무슨 일이야? 서희야, 왜? 서희야, 지금 괜찮니? 아까 통장 얘기할 때 표정이 좀 급해 보이더구나. 다 괜찮아요? 어머니가 신경 쓸 일 아니에요? 아니, 네가 곤란하면 내가 도울게. 현우도 있으니 다 같이 얘기하면 될 텐데. 그러자 서희는 냉소적으로 말한다. 현우한테 굳이 말씀드릴 필요는 없죠? 이건 가정의 사정이고요. 어머니께서도 이해하시죠? 그때 아들 현우로부터 전화가 온다. 엄마, 집에 무슨 일 있어? 경찰에서 연락 왔다고? 엄마는 당황해하며 아니, 무슨 경찰이라니? 무슨 말이니? 그때 서희가 현우에게 여보, 어머니가 이상한 곳에 돈을 넣었다는 연락을 받았어. 내가 알아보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아요. 뭐? 엄마가 그런 걸 왜 해? 엄마 진짜로 그랬어? 정숙은 정색을 하며 아니야. 난 그런데 며느리가 통장 빌려간 적은 있어. 그냥 잠깐이었어. 자기야, 이건 그냥 우리가 해결할 사안이야. 어머님이 혹시 모를 실수를 하셨을 수도 있어. 우리 걱정되잖아. 현우는 감정이 폭발하며 대뜸 엄마, 왜 그런데 돈을 넣었어요? 지금 우리 가족이 위험해질 수도 있어. 정수는 가슴이 무너지며 아들아, 난 그럴 사람이 아니야. 제발 엄마 좀 믿어줘. 이때 서희는 작게 속삭이기 시작한다. 이제 시작이야. 현우는 눈빛이 흔들리며 정순을 한참 바라본다. 정순의 눈에는 눈물이 맺힌다. 현우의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 집 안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는다. 정순은 속으로 내 말은 누구도 듣지 않겠구나 하면서 고개를 숙이고 있다. 손은 떨리지만 말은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 서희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현우의 어깨에 손을 올린다. 믿음이란 때로는 가장 가까운 이의 한마디로도 산산조각 난다. 집안 공기에 묘한 긴장감이 감돈다. 정수는 식탁 옆에 어색하게 서 있다. 서희는 팔짱을 끼고 벽에 기대고 현우는 서류 가방을 내려놓으며 엄하게 바라본다. 엄마, 왜 그런데 돈을 넣었어요? 나 그런데 넣은 적 없어. 서희가 잠깐 통장 보여달라고 해서. 다른 사람 말 탓하지 마요. 요즘 보이스피싱이 얼마나 많은데 엄마가 조심을 안 해서 우리가 피해볼 수도 있잖아요. 얘들아, 엄마는 그런 걸 할 줄도 몰라. 나 정말 아니야. 현우는 한숨을 크게 쉬며 고개를 젓는다. 엄마가 단순해서 그래. 그러니까 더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나도 회사 일로 바쁜데 이럴 때마다 신경 쓰이게 하지 말아요. 엄마가 잘못했니? 잘못했죠? 앞으로는 아무데나 통장 내주고 그러지 말아요. 엄마도 이제 책임감을 가져야죠. 서희는 뒤에서 조용히 지켜보다가 입꼬리가 아주 살짝 올라간다. 여보, 너무 화내지 마. 어머님도 놀라셨잖아. 그러나 눈빛에는 내 계획대로다라는 여유가 깔린다. 정수는 그 말에 위로받긴커녕 더 깊은 상처를 받는다. 정수는 떨리며 나는 그냥 너희가 힘들까 봐. 아들 현우는 엄마를 바라보며 엄마는 가만히 계세요. 이런 문제는 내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정수는 서희 쪽을 힐끗 바라본다. 서희는 그 눈을 피하지 않고 천천히 시선을 내리며 미소를 감춘다. 정순의 눈에서 눈물이 뚝 떨어진다. 내 아들까지 나를 믿지 않는구나. 정수는 참으려 하지만 손이 떨리고 숨이 가빠진다. 식탁 옆에서 홀로 서 있는 모습은 더욱 초라해 보인다. 정수는 식탁에 앉아 차가 식은 커피를 바라보고 있다. 눈은 퉁퉁 부었고 마음은 지난밤의 모욕으로 여전히 무너져 있다. 전화기를 들었다 내려놓고 메시지를 쓰려다 지우고 그저 조용히 앉아만 있다. 내가 뭐라 해도 우리 아들은 안 믿겠지? 어떤 말을 해도 서희 말만 듣겠지? 휴대폰 화면에는 현우가 보낸 마지막 문자만 덩그러니 떠 있다. 현우로부터 문자가 와 있다. 엄마, 문제 일으키지 말고 조용히 계세요. 라고 말이다. 정수는 입술을 꽉 깨문다. 말하고 싶었다. 억울하다고, 사실이 아니라고. 하지만 아들이 자신을 믿지 않는다는 걸 너무나도 뼈저리게 깨달았다. 그래서 말하지 않기로 한다. 억울함을 지켜줄 사람이 없다는 걸 깨달았으니까. 다음 날 정수는 현우 집에 두고 온 물건을 가지러 간다. 서희는 집에 없다. 현우도 출근했다. 정수는 조심스레 방으로 들어가 아들의 옷장에서 서류 봉투를 찾는다. 그때 탁자 위 정리되지 않은 가방에서 한 장의 종이가 바닥으로 소르르 미끄러져 떨어진다. 에요? 뭐지? 그 종이에는 큼지막한 글씨가 적혀 있었다. 신규 회원 recruiting 명단, 그리고 그 아래 송글씨로 쓰인 문구. 투자 금액 누락자 다시 설득할 것. 팀장 서희. 이것을 본 정수는 얼굴이 굳어간다. Recruiting? 부업이라더니 이게 뭐야? 정수는 서희가 했던 말을 떠올린다. 어머니, 제 일은 신경 쓰시지 말아요. 그냥 부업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며칠 전 서희가 누군가와 전화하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던 내용이 기억나기 시작했다. 그 사람은 금액이 작아서 팀 기준 못 맞춰요. 좀 더 넣어야 이득 본다고 하세요. 정순이 기억을 되살리나 손이 떨리기 시작한다.
이게 단순한 부업이 아니구나. 한쪽 서류를 더 펼친다. 거기엔 이런 문구가 있었다. 회비 미납자 리스트, 주의, 남편에게 절대 들키지 말 것. 정순의 눈동자가 급격히 흔들린다. 정순은 종이를 천천히 내려놓는다. 그리고 깊은 숨을 내쉰다. 아들에게 모욕당하던 순간 자신을 비웃던 서희의 표정. 그리고 이제 손에 들어온 비밀. 내가 억울하다고 울기만 했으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겠구나. 정순의 표정이 아주 조금 달라진다. 눈동자에 결심이 담긴다. 서희야, 너도 숨기고 싶은 게 있었구나. 이제 더 이상 눈물만 있는 눈이 아니다. 결심과 단단한 의지가 피어오르는 눈이다. 정순은 떨어진 종이를 다시 탁자에 올려두고 현관문을 조용히 닫고 나온다. 골목길을 걷는 정순의 뒷모습에서 어제의 무기력함은 찾아볼 수 없었다. 새로운 시작이 된 걸까? 아니면 복수의 서막일까? 작은 조사실. 정순은 긴장한 차에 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앉아있다. 마주한 경찰관은 차분하지만 단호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본다. 벽시계 초침 소리만이 유난히 크게 들린다. 정순님, 오늘 모신 이유는 단순 참고인이 아니라 정순님을 보호하기 위한 차원입니다. 정순이 눈을 크게 뜬다. 숨을 들이쉬는 소리만 들릴 정도로 긴장한다. 남편분 명의 계좌에서 빠져나간 투자금 일부가 불법 투자 리크루팅 조직으로 흘러갔습니다. 정순의 입술이 떨린다. 경찰관은 목소리를 더 낮춘다. 그리고 그 조직 내 서류를 확인해보니 며느님, 서희 씨가 주동자일 가능성이 큽니다. 정순의 몸이 순간적으로 굳어버린다. 정순님이 이 사건에 협조해 주시면 정순님께는 어떠한 혐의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남편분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간 것도 정순님 실수가 아니었다는 점을 명확히 할 수 있어요. 정순은 입술을 꽉 물며 시선을 떨군다. 가슴이 너무 빨리 뛰어서 손을 가슴에 올린다. 그 순간 문이 열리고 나타난 서희. 조사실 문이 철컥 하고 열리며 서희가 아는 척하며 들어온다. 어머님, 여기 계셨네요. 걱정돼서 왔어요. 경찰관은 표정 변화 없이 서류를 덮는다. 서희가 자리에 앉지도 않은 채 정순에게 가까이 다가와 살짝 웃는다. 어머니, 너무 겁먹지 마세요. 이런 건 제가 처리해요. 나만 믿고 계세요. 입꼬리만 살짝 올라가 있는 남이 보면 친절한 며느리지만 정순에게는 그 표정이 너무나 선명한 조롱으로 보인다. 그 순간 정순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린다. 이 여자가 자신을 누명 씌우고 아들을 돌려세웠고 집안을 흔들어 놓은 진짜 원흉이라는 사실이 머릿속에서 거대한 퍼즐처럼 이어진다. 경찰관이 조용히 말한다. 정순님, 협조는 지금 바로 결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기회의 창은 오래 열려있지 않습니다. 서희는 여전히 미소. 정순이 천천히 고개를 든다.
눈가에 남은 상처, 지난 모욕, 그리고 새로운 결심이 차오른다. 그래, 그렇지? 서희는 어머니에게 괜히 오해하지 마시고 어머니는 조용히 계시면 돼요. 정순이 그 말을 듣고 입술을 아주 천천히 다문 뒤 한 단어씩 내뱉는다. 이제 끝내야겠다. 그 눈엔 더 이상 어제의 무력함이 없다. 대신 결의가 서 있다. 서희가 모르는 사이 정순은 경찰을 향해 아주 미세하게 고개를 끄덕인다. 그 찰나의 움직임이 서희 몰락의 시작이었다. 조사실의 문이 천천히 닫힌다. 탁자 위에 휴대폰, 메모장, USB, 통장 사본이 가지런히 놓여 있다. 정순은 떨리는 손을 꼭 쥔 뒤 깊게 숨을 들이쉰다. 이왕 시작한 거 확실하게 해야지. 휴대폰을 열어 서희와 나눴던 문자 메시지를 하나씩 캡처한다. 부업 소개, 투자금 모집, 누구에게 얼마 보냈는지. 대화창 속의 내용이 진실을 말해주고 있었다. 정순은 녹음 파일을 재생해본다. 서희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린다. 서희가 말했던 어머니, 이건 정말 쉬운 거예요. 절대 문제 안 생겨요. 그냥 이름만 좀 빌려주시면 돼요. 라고 말이다. 정순은 USB에 파일을 옮기며 속으로 중얼거린다. 정순, 네가 나를 이렇게까지 몰아넣었구나. 정순이 서희의 방문 앞에서 잠시 멈춘다. 안에서는 통화 목소리가 희미하게 새어나온다. 아니, 괜찮다니까요. 시어머니 쪽으로 다 넘겼어요. 네, 남편은 절대 몰라요. 정순의 눈빛이 단단해진다. 그리고 곧장 경찰서로 향한 정순. 정순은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경찰서 조사실로 들어선다. 책상 너머에 앉은 경찰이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본다. 오셨군요, 정순님. 준비되셨습니까? 정순은 가방에서 USB, 문자 캡처, 계좌 내역을 하나씩 꺼내 놓는다. 손이 떨리지만 표정은 흔들리지 않는다. 이게 전부입니다. 서희가 한 일, 제가 이용당한 증거입니다. 경찰은 자료를 빠르게 넘겨보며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인다. 확인했습니다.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정수님은 피해자입니다. 안심하십시오. 정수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뜬다. 긴 숨이 빠져나오고 작은 목소리로 말한다. 이제 시작이네요. 조사 후 며칠 뒤 정순이 조용히 차를 따르고 있는데 서희의 휴대폰에서 띠링 알림음이 울린다. 서희는 무심코 화면을 확인하다가 표정이 단단히 굳는다. 경찰 출석 통보. 눈이 휘둥그레진 서희는 곧장 정순이 있는 부엌으로 쫓아온다. 어머니, 이게 뭐예요? 경찰에서 출석하래요. 어머니가 대체 뭐라고 한 거예요? 정순은 차잔을 내려놓으며 천천히 돌아본다.
놀라거나 당황한 기색은 전혀 없다. 그냥 사실을 말했지. 서희는 얼굴이 일그러진 채로 정순에게 성큼 다가온다. 사실은 무슨? 어머니가 제대로 말했을 리가 없잖아요. 나를 모함하려고. 정순은 눈빛을 굳힌 차에 서희의 말을 끊는다. 모함은 네가 내게 한 거다. 난 이제 속지 않아. 서희의 표정이 당황, 분노, 불안으로 빠르게 흔들린다. 어머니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죠? 경찰이 이걸 그냥 넘길 것 같아요. 나 큰일 날 수도 있다고요? 정순은 조용히 차잔을 들어 한 모금 마신다. 무심한 듯 보이지만 그 안엔 단단한 결심이 담겨 있다. 그럼 네가 한 일에 대해 책임지면 되겠지? 서희는 더는 말이 나오지 않는다. 입술을 깨문 차에 뒤로 물러난다. 몇 시간 뒤 현우는 경찰의 설명을 듣고 의자에서 굳어있다. 테이블 위엔 정순이 제출한 자료들이 놓여 있다. 현우 씨, 확인해본 결과 정순 씨는 가담자가 아니라 피해자였습니다. 서희 씨가 투자 모집을 주도한 정황이 명확합니다. 현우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린다. 피해자? 그럼 그동안 제가? 경찰은 고개를 끄덕인다. 정순 씨가 아드님 걱정해서 끝까지 본인 잘못인 척 했더군요. 현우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한 채 손으로 얼굴을 가린다. 현우와 어머니는 집으로 향하고 현우가 굳은 얼굴로 들어온다. 서희, 너 할 말 있어. 서희는 불안하게 몸을 움찔한다. 무슨 일인데 그래 자기야? 현우는 경찰서에서 받은 보고서를 탁자 위에 내려놓는다. 이게 다 뭐야? 네가 어머니를 이용했다고 하더라. 서희의 표정이 빠르게 굳는다. 아니야, 오해야. 어머니가 잘 모르셔서. 거짓말 하지 마. 경찰이 모든 증거 확인했다고 했어. 서희는 입술을 떨며 뒷걸음질 친다. 난리가 난 거실 구석에 정순이 조용히 서 있다. 현우가 정순 쪽을 본다. 엄마, 왜 말 안 했어요? 정순은 아들의 눈을 피하지도 원망하지도 않는다. 말해봤자 네가 믿어줄 것 같지 않았지? 서희는 서서히 눈물을 보이지만 정순의 표정은 흔들림이 없다. 정순은 손에 쥔 앞치마를 천천히 풀며 말한다. 너희 둘이 할 얘기일 거다. 난 방에 있을게. 그리고 조용히 자리를 떠난다. 누구에게도 변명도 억울함도 말하지 않는다. 그저 모든 것을 넘겨놓은 듯한 걸음으로 말이다. 얼마 후 서희는 형광등 아래 딱딱한 의자에 앉아 있다. 손은 땀에 젖었고 눈은 충혈된 상태. 테이블 위에는 정순이 제출한 문자 캡처, 녹취록, 계좌 내역이 펼쳐져 있다. 경찰이 차분한 목소리로 묻는다. 서희 씨, 이 자료들이 모두 서희 씨 본인이 진행한 투자 모집과 관련된 증거입니다. 인정하십니까? 서희는 처음엔 억지로 버티려 하지만 입술이 바르르 떨린다. 아니, 그게 저는. 경찰은 조용히 다시 묻는다. 사실을 말씀하셔야 합니다.
이 증거들, 서희 씨가 한 행동 맞습니까? 버티던 서희의 어깨가 툭 하고 내려앉는다. 눈물이 한 줄 흐른다. 서희는 그제야 울먹이며 네, 제가 했어요. 현우는 복도에서 기다리다 문이 열리고 서희가 나오는 순간 표정이 완전히 무너진다. 당신 정말, 정말 네가 한 거야? 서희는 눈물을 흘리며 현우를 바라보지도 못한다. 난 미안해. 어머니 때문이라고 생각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현우의 눈에는 분노, 절망, 실망이 섞여 있다. 어머니를 그렇게 몰아쓴 이유가 네 잘못을 숨기려고였어. 서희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손으로 얼굴을 가린다. 그게 아니라 나도 처음엔 그냥 작은 일인 줄 알았어. 근데 점점 커져서 어머니한테 기대면 괜찮을 줄 알았어. 현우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주먹을 꽉 쥔다. 복도 한쪽 벽에는 정순이 남긴 진실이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다. 며칠이 지난 후 정순은 단정하게 차려입고 현관문 앞에 서 있다. 손에는 작은 가방 하나만 들려 있다. 현우는 문 앞에서 정순을 바라보며 눈물이 그렁그렁하다. 서희는 이미 집을 떠난 듯 집안은 고요하다. 정순이 현우를 향해 조용히 말한다. 엄마는 네가 누굴 믿는지 보고 싶었어. 그리고 서희에게는 딱 한 번만 기회를 준 거야. 현우는 얼굴을 감싸며 오열한다. 엄마, 미안해. 엄마를 믿지 못했어. 진짜 미안해. 정수는 고개를 끄덕이지만 뒤돌아보지 않는다. 그 발걸음은 가볍지만 마음은 단단하다. 집안은 고요하고 서희는 빈 거실에서 홀로 울부짖는다. 자신이 저지른 잘못과 정순의 침착하고 완벽한 복수 앞에 더 이상 숨을 곳이 없다. 서희의 울음소리가 집안에 메아리치지만 정순은 이미 문 밖으로 나가 햇살 속으로 걸어간다. 정순의 발걸음이 골목길로 사라지며 집안에 남은 서희와 현우, 정순은 혼자말로 이렇게 말한다. 진실은 단 한 번의 선택으로도 드러난다. 그 선택을 할 용기가 있다면 누구도 나를 속일 수 없다는 걸 보여줄 수 있다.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난다. 하지만 그 진실을 마주할 용기는 오직 선택의 순간에 드러난다. 용기 있는 선택은 상처를 남기기도 하지만 그 상처는 결국 사람을 성장시키고 관계를 정화시킨다. 누군가를 믿는다는 건 그 사람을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향해 한 걸음 내딛는 것이다. 지금까지 별빛당극장 이야기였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 황당한 다음 사연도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제작에 큰 힘이 되어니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